사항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말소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부기등기 절차는요, 오프라인에서 된 등기관 방문해야 되는데 필요 서류가 이렇게 있습니다. 필요 서류. 필요 서류는 뭐 신분증, 임대사업자 등록증, 주민등록등본, 인감증명서 및 도장, 그 다음에 비용이 이제 등기비용 들어가야 되겠죠. 등기비용 이제 15,000원 정도인 모양입니다. 근데 온라인으로 뭐 대부분 인터넷 등기소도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어차피 등기소를 방문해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. 이럴 바에는 그냥 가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절차에 대한 내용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법무사에서 등기 신청해 둔 경우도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5건에 대해서는 이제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. 오늘은 뭐 부동산 규제에 대한 게 이렇게 많지가 않고 그 전에 했던 내용들이 많이 포함이 돼 있어서 크게 특별할 내용이 없습니다. 최근에 이제 기다리는 거는 이제 기본계획, 지자체 이제 기본계획 지금 현재 나오고 있지만 광역계획이 지금 지자체로 하나씩 나오고 있거든요. 광역계획, 그다음에 세부적인 수도권 정비계획이라든지 뭐 이런 계획들이 지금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나오는 대로 도움이 될 만한 부분만 발췌해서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질문사항 있으시면 질문하시고요. 그렇지 않으면 저희 여기서 마칠까 하는데요. 마치기 전에 저희 출석부 체크하시는 거 알죠? 케이마스터즈. 케이마스터즈 카페에 들어가시면 되고요. 케이마스터 카페에 들어가시면 되고, 첫 화면에 오른쪽 밑으로 쭉 내리시다 보면 생방송 출석 체크 있습니다. 생방송 출석 체크란에 여기에 성명, 그 다음 연락처, 아이디, 그 다음에 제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케이마스터즈 첫 화면 오른쪽 밑에 생방송 출석 체크란 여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들어온 김에 그 다음 박상래원장님께서 12월 8일, 12월 8일이면 다음 주 화요일이네요. 화요일 저녁 8시에 공인중개사 생존 전략 특강이 있네요. 공개 특강이 있습니다. 그 다음 말씀드린 대로 12월 9일자 수요일이죠. 아이고, 야야야. 독거노인 사랑 나누기, 김치 나누기 행사 있습니다. 12월 3일자로 현재로 764만원 이렇게 성금이 모금이 됐네요. 예. 최근에 많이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. 아직도 뭐 며칠 더 남았으니까 혹시 생각 있는 분은 계좌, 클릭하고 들어가면 계좌번호 있거든요. 여기에 성금 해주시면 더 감사드리고요. 여기, 그 내용이 여기 있네요. 네. 네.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차가워졌습니다. 그래서 감기 몸조리 잘 하시고요. 오늘 자료는 어디에 올려주시는지요? 예, 오늘 자료는요, 네, 이곳에 있습니다. 그래프로 보는 부동산이라는 카페인데 여기 좀 잘 검색이 잘 되질 않아요. 카페명으로 검색하면 가능합니다. 카페명으로. 네이버에서 카페명으로 들어가서 그래프로 보는 부동산 검색하시면 거기에 보면 오늘 자료 PDF로 오늘 지금 브리핑 해드린 자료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원본 국토부 자료 그대로 다운받았던 거 그대로 압축해서 올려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 받아서 원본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으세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다음 달 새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올 말에 또 2주에 또 뵈야 되네요. 네, 아직 12월 아직 안 끝났네요. 예, 좋은 밤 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